대한민국 현재 출산율 영 점 팔 퍼센트, 전세계 꼴찌. 정부에서 출산율 장려한다치고 아이를 낳으면 이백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를 펼칩니다. 그럼 이게 과연 출산율 증가에 도움이 될까요? 출산율 따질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은 원래 안 낳을 사람이 이 제도로 낳게 되는가? 어떠한 정책이어도 안 낳을 사람은 안 낳고 낳을 사람만 낳기 때문에 전혀 증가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시행한 아이 낳으면 이백만 원 지급을 대답할 가치도 없는 시행인데요. 솔직히 지금 애기를 낳지 않는 이유가 이백만 원이 없어서가 아닌 것을 알고 있을 텐데 이런 정책을 펼치는 이유는 출산율 감소하는 핵심 원인인 이번 정부의 실패한 부동산 정책과 부당한 결혼 문화, 육아 비용, 교육 비용 부담 등과 사회 전반적인 정책 실패이지만 뭐 넘어가서 지급 시기가 이십이 년 사월부터지만 이 출생아 그래프에서 내년 출생아 이십만 명, 두당 이백만 원, 사천억의 예산이 투입되는데 그 예산은 다음 정부에게 덤태기인가요? 이 모든 게 국민 세금, 심지어 세금도 모자라면 국채까지 발행하면서 투입할 텐데 그로 인한 부담은?